Доброе утро. 좋은 아침입니다. 자, 저 오늘 <clears throat> 마리한테 일찍 일어나라고 했거든? 같이 이제 준비하고 나가서 밥 먹고 카페 가고 조금 놀고 싶어서 그래서 Просыпайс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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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руг. Посмотри, посмотри, посмотри вокруг. Просыпайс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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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руг. Посмотри, посмотри, посмотри вокруг. Хочешь, окно открою? Ну, просыпайся.
Да встаю, я проснулась уже с таким, блин, как ты, попробуй не проснуться. Который поет мне просыпайся, просыпайся. Что она ко мне пристала? Сними, ты танцуешь?
Я в трусах.
Ну, поэтому я растение.
Любую пищу, я за ЗОЖ. Кушать йогурт и бананы из Старбакса, как будто мы с тобой вообще просто. ЗОЖ.
Тебе подруга подарила. Мерси, я тоже хочу. Мне тоже плохое настроение.
У меня нет денег, чтобы исправить твое плохое настроение. Вот так уже мне срать. Помахай в камеру, я типа собираться сейчас буду.
Капец, у тебя срать.
Ну что ты начинаешь?
Это на камеру.
А на камере не видно, что у меня срач. Я как будто чистая. Ну нет! Ну нет, ну положи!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준비 다 됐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심지어 여기 마리아는 지금 사진 찍고 있고요. 두두두두두두두두. 가자. 여러분, 날씨가 참 춥다 요새는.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 춥고 이제 완전 겨울이잖아요. 겨울.
Улыбайся.
улыбайся.
У меня появился другой.
появился другой.
У меня появился другой.
появился другой.
신발.
신발. <laughs> 약간 욕 같은데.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О.
Shine, shine like a diamond.
Shine.
여러분, 한국은 이렇게 추운데 <laughs> 제 고향은 지금 영하 20도인가? А я все летала, но я так и знала, что...
Там мальчик симпатичный.
Где?
Кофейня.
I am like brick diamonds. 햇빛 받아. 얘는 그냥 또라이요.
Мне кажется, Ксюша
원장님. <laughs> Отсюда. 저희 카페 왔어요.
5500.
맛있는 것들.
햄버거 아니야? 샌드위치.
샌드위치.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 바닐라, 네, 먹고 갈 건데, 바닐라 라떼 두 잔 따뜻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하나는 연하게.
원샷만 넣어드릴까요?
네, 하나는 그냥 완샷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 드린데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발레리아. 그냥 리아.
드리아는요?
에리아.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발레리아.
발레리아.
그냥 발레리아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돈이 이렇게 없는데 카페 왔고요. 저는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카페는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요. 여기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에게 안녕하세요. 여기는 샌드위치하고 디저트하고 커피 이렇게 샀습니다. 여긴 마리아.
Подожди, я маску сняла.
캠던. 자, 여기 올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이렇게 많진 않습니다. 자, 친구들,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밥도 먹고 사진도 찍었고 일 다 열심히 근데 사람이 장난 아니에요.
사람이 많이 있었어.
진짜. 그럼 이렇게 많이 온다고요?
엄청 많아요.
아니, 여기서 무슨 맛집이세요? 이렇게 엄청 맛있지. 너무 맛있었는데. 아, 몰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나나나나나나나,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찍었어. 여러분, 사진 찍기는 진짜 힘든 일이에요. 진짜 힘든 일이에요. 저는 지금 얼어 죽을 것 같아요. 마리아야, 빨리 집으로 가자. 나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 어디 갔어? 여보, 빨리 나와. 아, 진짜 이 친구 빨리 오라고. <laughs> 재밌냐고? 재밌어? 아, 나 안 재밌는데. 어, 손 시려! 얘들아, 어느 정도 춥냐면 우리 지금 이렇게 팔짱 끼고 있어요. 너무 추워서. 마리아, 소감 좀. 소감은 그냥 겁나 추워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는 말도 안 되는 날씨예요. <laughs> 마리아는 지금 내가 이 날씨에 되게 밝아가지고 춤추는 릴스 찍는 게 어떠냐고요, 이 날씨에. 근데 릴스 찍으면 옷을 다 벗고 찍어야 한단 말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아세요? 모르시죠? 맞다. 도착했어요. 얘는 미척하는 중이고요. 네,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냥 또라이. 러시아 사람들도 춥습니다.
Это только, вот я не хочу в Россию зимой, я теперь это поняла.
빨리.
Страдайте.
자, 여러분, 저희 이제 늦어 집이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빨리 그 따뜻한 바닥을 만들어가지고 그게 이제 쉬려고 합니다. 안녕. 마리아, 너도 인사 좀 해줘. 안녕. 인사. 바이.